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중 옳은 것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에서 개념은 무엇이냐면, 자, 잠깐 써보도록 할게요. A의 n제곱근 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n번을 곱했을 때의 어떤 수가 a가 나오는 그 어떤 수, 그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표현을 해요. 자, 그런데 여기에서 이것, 이 n승이 짝수일 때가 있고 그리고 홀수일 때에 따라서 이 a의 n제곱근의 실수의 개수가 달라집니다. 그리고 이 a가 영보다 클 때 그리고 영보다 작을 때 따라서 또 달라져요. 자, 그러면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n이 짝수일 때는 y의 x의 n승이 이렇게 그려져요. 자, 이것을 어떻게 구분을 할 거냐면 y는 x의 n승 그리고 y는 a, 이 두 개의 교점의 개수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. 그리고 y는 a가 이렇게 되죠. 이게 a가 영보다 크고 이것이 a가 영보다 작아요. 그럼 이 교점의 개수, 바로 이 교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. 자, 홀수도 보도록 할게요. 홀수의 y의 n승은 이렇게 그려집니다. 그런데 a가 영보다 클 때, a가 영보다 작을 때 각각 하나씩 하나씩 교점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러한 좀 개념을 가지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. 자, 이것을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요. 이것이 홀수 음수예요. 홀수 음수 교점이 지금 하나 있죠. 이 자리 이거 존재합니다. 따라서 없다고 했으므로 틀린 말. n이 짝수일 때 마이너스 사의 n제곱근 중, 그러면 x의 n승이 마이너스 사인데 이것이 짝수래요. 그리고 이것이 음수입니다. 그러면 존재하지 않아요. 교점이 만나지 않는데 실수인 것이 두 개라고 했으므로 틀린 말이에요. 삼 번 오의 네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이것뿐이다. 보, 볼게요. x의 사승이 오인데 이것은 짝수, 이것은 양수죠. 짝수, 양수예요. 그런데 여기 보니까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것뿐이라고 했으므로 틀렸고, 마이너스 일, 어, 그냥 십일의 세제곱근, x의 세제곱이 십일인데 이것에 뭐 실수 이런 말이 없어요. 그냥 이것뿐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.
자, 세제곱근은 원래 x의 개수가 하나, 둘, 세 개입니다. 그 중에서 실수의 개수를 우리가 이렇게 지금 파악을 한 것 뿐이에요. 세제곱근은 세 개. 예를 들어 네 제곱근이라고 한다면 네 개. 이거의 개수만큼 존재해요. 그런데 이것뿐이라고 했으므로 틀린 말이 되고, 자, 그럼 오 번이 답이 될 텐데 오 번 끝까지 해봅시다. n이 홀수, 그리고 x의 n승이 이인데 이는 양수예요. 그러면 하나가 존재하죠. 하나뿐이다. 네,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